일부러 그런가 봐. 어디 어디?
돌인가?
<laughs> 어디 어디 어디?
벨트 매세요, 원장님. 원장님, 벨트 매야 돼요.
지금 일부러 낮게 하나 봐. 일부러. 와.
정말 나잖아.
진짜 평원이구나, 평원. 온통. 착륙하려고 그러나? 왜 이렇게 흔들어? 우와.
자기야, 잘 봐봐. 동물 나올 것 같아, 이렇게.
될 것 같아. 이거 어디서 받았어? 이거?
관계 없어. 들어도 돼.
헐.
착륙하려나 봐, 진짜. 활주로 보인다, 활주로. 저기 앞에 활주로 봐, 활주로.
차량이.
우리 다 왔나 봐.
내가 제일
우리 다 왔나 봐. 이거 매지도 않았는데, 이거. 활주로, 활주로. 시원장님.
활주로 앞에.
활주로 앞에, 활주로. 조심, 조심. 조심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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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<laughs> 와, 빙고.
비포장 활주로야.
일부러 활주로.
<laughs> 포장 활주로. 대박.
벌써 다 왔나?
와.
시간이 아직 안 됐는데?
아닌데?
어디 계속 들렀다 가나?
아닌 것 같아.
휴게소 왔나? 우리가 세로네라죠, 세로네라. 어딜까, 여기가? 뭐 다시 가는 것 같아. 아, 다른 사람 실어 가나 보다.
맞네.
아니야, 맞아.
맞아.
그런가 봐요.
다른 사람 실어 가나 봐. 그럼 또 이륙하는 거야? 아, 진짜 좋다. <laughs> 잠깐만, 공항이니까 와이파이는 되겠지?
하지마. 여기 딱 있어봐, 잠깐만.
와, 착륙하고 이륙하기 그냥 쓰면 안 돼, 오빠.
아이, 여기 괜찮아. 이것도 이 기계는 디지털 기계가 아니고 이 비행기는 아날로그 비행기야.
아니야. 저기 멋있어, 멋있어, 멋있어.
그거 봐, 맞지? 맞다니까.
줌.
어? 아, 저 세로네라 맞나?
세로네라가 맞나 보다.
맞는 모양인데.
우리 차 와 있는 거 아니야?
그러게요. 너무 빨리 왔는데?
토요타 랜드크루저가 있나 봐야겠다.
Is this 세로네라?
안 돼, 아직 안 돼.
안 들리구나.
방송해줄 거야. 방송 얘기해주겠다.
아, 또.